한쪽 팔 이게 위로 들고 옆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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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잖아요. 그러면 이제 같이 흔들리는 친구들이 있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친구들 보면서 우와 하긴 했었지. 어 깜짝이야 씨. 그때 내가 바로 편집하러 가가지고 이름까지는 다 못 봤었거든요. 근데 이름도 이제 쭈르륵 다 나왔더라고. 자, 명조 신캐들 일단은 얘는 알죠, 플로로. 근데 이제 영어로 읽으면은 플로로바라고 돼 있어요. full name인가봐. 자, 그 다음에 이게 그 논란의 캐릭터. 다른 애들이랑 뭔가 분위기가 확 다른, 갑자기 교복을 입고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었던 캐릭터죠. 이름은 또 치사래, 치사. <laughs> 하필 치샤가 있는데 치사가 나와가지고 치샤는 진짜 이름마저도 범부가 돼버렸어. 얘가 이제 교복을 입고 있잖아. 근데 여기에 무기에 무슨 눈금 같은 게 돼 있는 거 보니까 막 자 같은 건가? 그러니까 학생이라는 컨셉에 맞는 무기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어, 관심 없는 남캐. 그래도 한번 보고 가긴 해야겠죠. <laughs> 관심 없지만 보고 가긴 해야겠죠. 이름은 일단은 구원이라고 하고요. 네, 구원. 지갑 구원. <laughs> 별의 소리 구원해주러 오셨네. 강태공 같은 컨셉인가? 들고 있는 게 이게 낚싯대인지 뭔지 모르겠네. 컨셉 얘도 잘 모르겠어. 뭔가 가늠이 안 돼. 이 여기 들고 있는 이건 뭐야? 뭐 카메라야? 자, 그 다음에 이 누나. 자, 갈브레나래요. 갈브레나. 누가 봐도 총을 쓰는 캐릭터일 것처럼 보이지만 얘도 나오기 전까지는 모릅니다. 왜냐? 다른 애들도 뭐 대검 쓰는 애들이 알고 보니 권갑이라던가 창 쓰는 애가 대검을 들고 나온다던가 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얘도 몰라. 일러스트에서는 이렇게 총 들고 있지만 알고 보니 증폭기라던가 그럴 수도 있어요. 몰라. 모르는 거야. 여기 중간중간에 깃털 같은 거 보이는 것도 그렇고 꽁지머리도 그렇고 확실한 건 조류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름이 윤호. 내가 알고 있는 윤호는 그 얀데레 윤호밖에 없긴 한데 이 윤호라는 캐릭터 컨셉만 보면은 무슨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온 아르테미스랑 비슷한 느낌이기는 해요. 이거 방패인지 아니면은 이거 차크람인가? 어, 아마 차크람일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얘랑 이제 상반된 컨셉에 나오자마자 다들 마비카라는 생각이 들긴 했겠지만 대신 얘는 풀악셀은 안 밟을 것처럼 생기긴 했어요. 얘는 뭐 오토바이를 좋아할 것 같진 않아요. 얘는 이름은 아우구스타라고 하네요. 이렇게 해서 캐릭터들 이름까지 쫘라락 나왔는데 이거 공개됐을 때 전설이긴 했어. 솔직히 공방에서 카르티시아랑 수영복을 기대하긴 했는데 이렇게 신캐들을 심지어 한두 명도 아니고 여섯 개 캐릭터를 그냥 쫘라락 다 공개해버릴 줄은 상상도 못했어. 지금 보면은 이 공개된 모든 캐릭터들 중에서 사람들의 이목이 가장 많이 집중되고 있는 캐릭터가 얘야. 약간 이게 오타쿠 감성인가봐. 약간 외모도 예쁘기도 하고, 그쵸?
금요일날 갔을 때 현장에서 유독 반응이 컸던 게 카르티시아, 모범수 스카 사회 나온 장면, 그리고 신캐 공개 이렇게였어요.
<laughs> 모범수 스카라고 하니까 개웃기네. 만기 출소한 게 아닌가. 그럴 리가 없겠죠. 당연히 탈옥했겠지만. 오니기리쿤. 근데 이제는 더 이상 오니기리가 아니잖아. 난 개인적으로 그 오니기리 디자인 마음에 들었었는데 나는 그런 것처럼 밈으로 활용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요소들은 되게 좋아하거든요. 오히려 약간 없어져서 아쉬워. 아, 근데 스카는 언젠가는 나오긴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왜냐면은 거기에 나와가지고 그 광기 한번 보여주고 응 나 잡혔어, 나 이제 앞으로 임펠타운에서 썩을 거야 이러고 다시는 안 나올 순 없잖아요.
아, 그리고 금요일날 다른 캐릭터들은 다 바로 환호 나왔는데 지갑의 구원자 나왔을 때는 일 초 반응이 늦게 나왔었어요.
<laughs> 그러니까 반응이라도 해준 거 보니까 사람들 되게 착하네. 나는 그냥 아 관심 없어 지나가 지나가 빨리 넘겨 넘겨 이랬었거든. 아니면 오토코노코 같은 거 내면 의외로 수요 있을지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 뭔가 그냥 생각을 해봤어. 어찌됐건 남캐도 팔긴 팔아야 될 거 아니야. 뭐 여기 세계관에 여자만 있는 건 아닐 테니까. 아니 의외로 그게 이제 수요가 있을 수 있으니까. 예를 들어서 막 furry가 수요가 있는 것처럼 어차피 남캐 안 팔릴 거면은 특이 취향들도 좀 고려해가지고 만드는 것도 나름 세일즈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? 기가차드 같은 캐릭터면요. 아 그럼 오히려 좋을 수 있지. 진짜 근육 우락부락 해가지고 막 알렉스 루이 암스트롱 같은 캐릭이요? 그게 무슨 캐릭인지 모르겠는데. 내가 알고 있는 암스트롱은 스티븐 암스트롱밖에 없는데. 어 스티븐 암스트롱 같은 캐릭터 나오면 좋겠다. 아 암스트롱 소령? 아, 소, 아 소령이라고 얘기했으면 알아들었을 거야. full name 얘기하니까 못 알아듣죠. 그렇지. 그런 식의 캐릭터 나오면은 어 저도 뽑을 것 같아요. 걔는 이제 벗는 거에 제한이 없을 거 아니야. 젠니라던가 루파 같은 캐릭터들 공명해방 쓰면은 옷 어느 정도 벗잖아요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역캐다 보니까 벗을 수 있는 거에 한계가 있잖아. 근데 암스트롱 소령 같은 캐릭터 나와봐. 그냥 벗을 때 다 벗으면 돼. 제한이 없잖아요. 얼마나 편해. 그냥 몸뚱이만 그려놓으면 되고. 탱글탱글 프리즈너 콜라보로 좀 내면 어때? 나는 탱글탱글 프리즈너 뽑고 싶은데. <laughs> 배포해주면은 쓰겠지만 뽑는 건 좀, 아 그런가? 차라리 타츠마키 같은 캐릭터 나오면은, 아 근데 타츠마키는 만약에 여기서 쓰리디 모델링으로 만들잖아? 그럼 좀 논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속옷을 입고 있다 벗고 있다로 항상 갈리잖아요. 난 그게 논란이 된 것도 개웃기던데. 중간에 작가가 한번 타츠마키 팬티 그렸다가 왜 제 팬티 입고 있냐고 팬들이 개뭐라고 했다면서? 어 맞아, 속옷 그렸다고 불탔다면서. <laughs> 이것도 개웃긴 것 같아. 왜 우리 캐릭터에게 속옷을 입히십니까? <laughs> 미친 사람들 같아. 아쉬울 순 있는데 그거 갖다가 뭐라고 하는 게 개웃김. 아무리 작가가 만든 거긴 하지만 그 어느 정도 독자들의 니즈도 파악을 해야 되는 게 자기 작품이 너무 유명해져도 좀 힘들 것 같기는 해. 아 원피스 캐릭터들 디자인 얘기하는 거예요? 진짜 개못생기게 그리는 거? 와노쿠니 때부터였나? 그쪽 부분이 그래가지고 보기 힘들었던 건가? 아니 뭐 자기만의 개성이기는 한데 <laughs> 너무 못생기면은 그렇잖아요. 외모도 중요하거든. 콩코드 같은 게임만 봐도 알지 않아요? 기본 디자인이 개쩔면 어떻게 되는가는 마이를 보면 된다고. 아 시라노이 마리 얘기하는 거죠? 킹 오브 파이터에서 나오는 애. 예쁜 건 둘째치고 일단 노출이 개쩔어가지고, 그러니까 마이가 대기 모션일 때 한쪽 팔 이렇게 위로 들고 옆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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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잖아요. 그러면 이제 같이 흔들리는 친구들이 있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친구들 보면서 우와 하긴 했었지.
뭐가 흔들려요?
아 깜짝이야 씨. 선생님?
뭐가 흔들려요?
선생님 뭐 하세요?
뭐가 흔들리냐고요? 왜 밖에서 화장실 갔다 나오는데 자꾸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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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를 왜 자꾸 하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 여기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.
그러니까 무슨 흔들인데요?
<laughs>
어디가 흔들리는데요?
예?
어디가 흔들리는데요?
아 우리들이 살다 보면은 가끔씩 이제 멘탈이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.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
그럼 여기서 누가 흔들릴 수 있는데요, 멘탈이?
내 멘탈이 흔들리고 있어요 지금.
왜요?
너가 와서요.
<laughs> 끊어자는 훈련은 뭐예요? 아, 아이 키울 때 그거 얘기하는 거구나. 이제 중간에 계속 깨가지고 밥 먹이고 해야 되니까. 아, 근데 저 중간에 되게 잘 깨요. 진짜 잘 깨요. 저는 깨야 되는 일이 있잖아. 저는 알람 없이도 깨요, 진짜로. 근데 나는 어차피 뭐 출근하고 그런 게 아니라서 뭐 중간에 좀 깨고 그랬다가 내가 뭐 밤에 좀 잠을 잘 못 자면은 은유랑 같이 교대해 가면서 하면 돼. 은유 자는 시간에는 내가 열심히 보고 아침에는 은유한테 맡겨두고 또 자러 가면 되고, 충분히 이제 유도리 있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부끼리 보는 시간이 적어지잖아요. 애 키울 때는 오히려 자주 보면은 더 싸우지 않아? 오히려 이교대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? 아니 근데 뭐 당연히 힘든 거는 각오하고 있고, 그건 아이 계획했을 때부터 처음부터 각오하고 있었던 일이고. 삼남매인데 카니발 진짜 편하더라고요. 아, 카니발, 아, 차 얘기하는 거구나. <laughs> 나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카니발 하는데 바로 머릿속에 떠오른 게 리나시타 카니발이 떠올랐어. 여기서 다 그렇게 생각했을걸? 명조하다가 원신하면 답답한 게 정상 맞죠? 그쵸? 일단은 이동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무조건 답답한 게 정상이죠. 안 답답하면은 감각이 조금 어디가 소실된 게 아닐까? 내가 요즘에 원신을 잘 안 하게 되는 이유가 사실 편의성이 명조보다는 좀 떨어지는 편이어서 그런 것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숙제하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것도 있고, 약간 스킵 기능 같은 게 없는 것도 좀 크고, 또 이제 이세 준비한다고 현생 사느라 그러니까 좀 바쁜 일들이 많다 보니까 어, 오픈 월드 게임 여러 개 하기에는 나도 좀 정신이 없어. 명조가 주류인 건가요? 일단 지금은 그래요. 현재로서는. 예전에는 원신이 주류긴 했는데 지금은 좀 명조로 바뀌었지. 나중에 이제 결론이 결말이 어떻게 될지, 티바트 편이 천리랑 맞다이 깔지, 페이몬은 과연 천리일지, 약간 뭐 이런 것들 있잖아. 그냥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보는 정도. 어, all 캐릭 하는 건 이제 그만둔 것 같긴 해. 진짜 끌리는 캐릭터들은 뽑겠지만. 이번 주 금요일날이 원신 특방이에요. 어 근데 이번 주 금요일날 우현도 나오는 날이야. 막 왜 이렇게 바쁘냐 진짜. 아, 서브컬처 게임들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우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루에 뭔가 몰아서 해야 될 게 겁나게 많네. 이거 카르티시아 나온 날은 또 언제더라? 십이일이에요. 듀엣나이트 어비스 해야 되는데. 그러니까 오전에 카르티시아 나왔을 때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영상 만들고 올려놓고 그러고. 아우씨 진짜 생각만 해도 머리 뒤지게 아프네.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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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